봅시다. 자, 제가 모든 농가를 제가 영상을 찍지는 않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사진으로 이제 찍어서 남기는 영상도 있어요. 자, 그것도 참고를 해주시고, 자, 어떻게 보면 그게 더 나은 방향일 수도 있어. 자, 봅시다. 지금은 이게 즉흥적으로 이제 보고 얘기를 해야 되니까 2, 4, 6, 8, 10, 12, 14, 16, 18. 오, 20마리 나갔는데? 2, 4, 6, 8, 10, 16마디. 2, 4, 6, 8, 10, 16, 많은 거 20마디 정도 나갔네요. 자, 확실히 늦게 하신 분들이 온도가 바뀌는 시기이기 때문에 생장 속도가 빠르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자, 항상 속도는 온도와 물에서 좌지우지된다. 이미 2, 4, 6, 8, 8마디 순을 쳤기 때문에 요 위에서 이제 곁가지에서 꽃을 봅니다. 자, 그래 이 부분에서 곁가지 잘 나오냐 꽃 잘 나오냐 이걸 판단하면 돼. 자, 항상 이 곁가지는 쭉쭉쭉 안 나가면 돼요. 그냥 지금은 나오고 달리면 돼. 자, 그리고 늦게 하신 분들은 곁가지를 안 빼고 싶어도 곁가지 움직여. 왜? 온도와 물이 다르기 때문에. 자, 그래 열매를 수정하는 방법이 조금씩 달라져야 되겠죠. 이게 포인트입니다. 자, 일찍 하는 분들은 한 개 달까 두 개 달까지만, 자, 늦게 하는 분들은 두 개 달까 세 개 달까, 이렇게 방향이 바뀌어. 자, 그래도 나는 한 개 달아도 찐빠는데 이런 분들은 결국은 물을 못 맞춘다. 왜? 물은 곧 뿌리의 분포도니까. 자, 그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자, 항상 때 되면 물을 한 번씩 주세요. 포인트는 곁가지와 꽃입니다. 이해가 되죠? 자, 크냐 안 크냐, 온도, 그리고 이제 잘 나오냐 안 나오냐, 이거는 물이다, 이렇게 표현하면 돼. 자, 이상합시다. 자, 꽃은 CN율입니다. CN율 이꼴 광합성. 이상입니다. 보고 갑시다. 식물을 움직이는 건 결국 물 온도입니다. 자, 항상 오전에는 좀 더 생동감이, 활력이 있어야 돼요. 자, 그게 포인트고, 오후에는 좀 더 광합성이 많이 돼야 되기 때문에 이제 잎색이 좀 더 진해지고 이렇게 나눠서 보면 되고. 자, 이제 얼추 눌렸다 나가기 시작하면 밑에 자, 밑에 얘들을 좀 잘라줘야 돼요. 그래야지 확 밀고 나갑니다. 자, 확실히 움직인다. 2, 4, 6, 8, 8, 6, 8, 6, 8마디만 나오면 미지나. 2, 4, 6, 8. 자, 여기도 2, 4, 4, 5마디. 자, 나옵니다. 이제 뿌리를 빼자. 방법이 없다. 자, 물을 좀 낮게 줘서 뿌리를 뺄 겁니다. 뿌리 범위가 넓어져야지 폭발적으로 원겨스, 곁뿌리 세균이 나오는 거니까. 자, 이해가 되죠.
아, 이제는 해야 돼. 이제는 뽑아내야지. 다음을 준비합니다. 자, 여기는 위치상 밖에 물이 안으로 개입을 하더라고요. 자, 2, 4, 6, 6마디지. 6마디야. 근데 습이 좀, 여기 비누에 습이 좀 있어야 돼. <laughs> 그래야지 이게 확확확 밀어내는데, 그죠? 그 맛이 안 나잖아. 그 맛이. 자, 일단 식물 움직입니다. 자, 이 다음은 폭발적으로 밀어내야 돼요. 자, 이상입니다. 자, 보고 갑시다. 어때요? 까시리한데, 까시리. 이걸 뭐 이쁘다라고 표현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나름 딱 힘이 있는 느낌은 안 나요. 자, 저는 그렇게 나쁘진 않은데. 자, 수정을 했죠. 아이고, 이거 보이죠? 이거 요가 빨리는 거. 자, 수정 포인트는 열매입니다. 딴 게 아니에요. 자, 열매가 여기도 수정했나? 자, 열매가 이렇게 꺾이냐 빨리냐, 자, 굳냐, 이거까지도 봐야 돼요. 약을 쳐놔가지고. <laughs> 아따. 자, 알다시피 순이 너무 많으면 큰 잎들을 하나씩 따요. 그게 현명해요. 어디 갔노? 여기 있던데. 자, 무작위로 10개 보는 겁니다. 제 봐봐요. 어때요? 얘도 그렇고 얘도 지금 심지가 올라오잖아. 그죠? 이걸 보라는 거예요. 자, 수정해 놓고 나서는 덥을 보는 게 아니에요. 열매를 봐야 돼요. 자, 열매가 자리 못 잡으면 결국은 순한테 집니다. 근데 열매가 자리 잡으면 결국은 순한테 이깁니다. 이해가 되죠? 아, 양냄새 많이 나. 자, 나갑시다. 자, 꺾이는 게 맞냐 빨리는 게 맞냐 판단해요. 자, 한 동 더 봐요. 자, 똑같아요. 열매를 봅니다. 열매가 빨리는지 꺾이는지. 이번 같은 케이스는 물을 안 주고 수정했어. 자, 물을 안 주고 수정하면 확실히 딱딱 불익힌 게 늦어요. 순이 너무 좋을 때는 물을 안 주고 수정하는 방법이지만 그래도 웬만하면 살짝이라도 주고 수정하는 게 잘 불익힙니다. 어차피 포인트는 열매야. 열매가 자리를 잡아야 끝나는 겁니다. 좀 굵게 빠지네. 아, 옆동이랑 좀 다르네요. 일단은 온도를 떨자야 돼. 온도를 떨자야 되고. 자, 너잖아. 얘죠. 전체를 나왔을 때 이게 빨린 게 더 많아. 아, 빨린 게 아니고 그치, 빨린 게 더 많아. 자, 물 줍니다. 방법 없습니다. 자, 물을 한번 줘봅시다. 살짝 최대한 짧게, 그리고 칼슘 주는 겁니다. 자, 이상입니다.